야! 네, 이쁘나.
못 보면 어떻게 떤 거야?
Ready. Action.
동구야, 동구야 일어나! 야! 야! 빨리 안 나오면 죽는다 너! 이 바보야! 내가 부르면 빨리 나와야지! 너 우리 형아 좀 빨리 찾아봐. 새벽에 오줌 누러 나가서 아직도 안 들어와. 아빠 돌아가시고 한 번도 나랑 떨어져 본 적 없는데 아빠처럼 형아 못 보면 어떻게 떤 거야? 두 번째 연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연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서울아 눈물 날 뻔했잖아, 어머나.
Ready. Action.
언니야, 내 말 똑띠 들어라잉. 서울 남자는 사투리 쓰면 가뿅 간다 카드다. 뿅 간다 카드다. 오빠야, 내 이쁘나. 이러면 다 쓰러질 뿐다. 다 쓰러질 뿐다.
채연이 서울 사람이에요?
아니요.
어디 사람이에요?
목동 사람이.
아, 뭐.
Ready. Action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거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꼭 해보고 싶은 프로그램이라고 적었네.
네.
캐리 언니?
네, 캐리 언니 되게 좋아해요. 팬이에요.
캐리 언니, 어, 캐리 언니가 어떻게 하지 막?
안녕! 안녕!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.
<laughs> 잘한다.
너 진짜 내가 돌 넣는 거 본 거야? 너 진짜 내가 돌 넣는 거 본 거야? 너 못 봤지? 봤는데 왜 그땐 아무 말도 안 했어? 말해. 지금 말한 거 그대로 우리 엄마한테, 니네 아빠한테 가서 말하라고!
야! 감사합니다.
뭐 다른 거 더 보여주고 싶은 거 있어요?
음, 그건 없어요.
이제 없어요?
네.
다 했어요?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?
네.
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?
나 대사 조금 까먹었는데. 나 몇 분에는 까먹었는데.
지원아, 지원아 알겠어. 우리 자기소개만 하고 갈 거야. 여기서 보세요. 도와줄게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너무너무 예쁜 너무너무 예쁜 일곱 살 김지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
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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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? 지원아 보여주고 다 끝났어? 귀여워. 끝났어? 지원아 보여주고 다 끝났어? 어, 알았어. 잘했어.
착한 척 하지 마. 넌 뭐 나랑 다른 줄 알아? 싫어. 그렇게 먹고 싶으면 사 먹으면 되잖아. 안 돼, 안 돼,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 응. 응. 안녕하세요. 저는 핸섬하게 생긴 귀염둥이의 일곱 살 전서준입니다. 감사합니다.
서준아, 모자 한 번만 딱 벗어볼까? 아, 더 잘생겼네.
야! 나는 여섯 살 아니지. 여섯 살 아니지.
이제 일곱 살 됐다, 그지? 다시, 다시 준비. 준비.
야! 나는 일곱 살이고 난 여섯 살이잖아. 그럼 내가 오빠인데 왜 반말해? 내가 어제 분명히 존댓말 하랬지? 자, 따라해봐.
Ready. Action.
오빠, 저 사탕 하나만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난 깨어나 까만 밤과 함께 다 들어왔다면 누구 차례?